네, 안녕하세요. 철판입니다. 네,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0.12.1 3인칭 시점으로 제가 바꿔드리는 것을 네, 알려드릴 건데요. 일단은 아스트로 파일에 들어가 줍니다. 들어가 주셔서 여기에 있는 Games에 들어가면 마인크래프트 0.12.1을 까시면은 이렇게 마인크래프트 PE라고 적혀있는 부분 이렇게 딱 들어가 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options.txt 요 부분을 이렇게 요를 클릭해서 파일 편집기를 눌러서 이렇게 켜줍니다. 그러면 요 세 번째 거에 THIR P I B P E R S O N이 있습니다. 이것이 0으로 돼 있죠? 이거를 지우시고 이렇게 2로 바꿔주십니다. 그리고 이것을 이렇게 하면 파일이 성공적으로 저장되었습니다. 라고 뜹니다. 그러면 0.12.1에 들어가 주셔서 저는 베타필드 3버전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3인칭 시점으로 됩니다. 근데 아쉬운 점은 이렇게 하다가 한번 하면 이렇게 다시 원상태로 되돌아간다는 거죠. 네, 그러면 이상으로 철판이었습니다. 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게임 덕에 들어가셔가지고 철판TV라고 쳐주셔서 저한 좋아요나 팔로우가 돼주시면 정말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유튜브에도 철판TV로 쳐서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럼 바이바이. 이거 한번 올라가 봐야지. 그럼 바이바이.